어서 오야, 반갑드래요. 우리 횡성 한우가 진짜 맛있다니. 강원도 횡성 한우가 최고드래요. 한번 잡사보드래요. 진짜 맛수아.
혼자 없어예. 아방, 어몽. 맛 좋은 게 맛이 어디 그것만 있다게. 몽키지 마랑 제주도로 혼자 오라게. 제주 강원이가 제일 맛 좋으시다게.
아니, 다들 뭐라는겨? 우리 충청도가 최고. 겨안겨. 맛 좋은 게 맛이 어디 그것만 있나? 겨? 겨. <laughs> 기래니께.
언어는 달라도 건강한 생각은 같아야 하기에 백 퍼센트 국내산 원재료, 우리 아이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 가득. 산지 직배송. 팔도의 맛에 건강을 담다. 팔도츄.